자, 교과서 육십오 쪽에 이제 그 삼각함수 이제 처음으로 이제 일반각과 호도법 이제, 이제 새로운 것이 나옵니다. 자, 책에 이제 한번 여기를 볼게요. 자, 지금까지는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까지 각만을 사용하여 각의 크기를 나타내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까지는 이제 만약에 이 각이다. 각이라는 게 뭐였어요? 이제, 이제 각이라는 것은 뭔가 이렇게 반직선 두 개가 딱 있는 요런 이제 형태가 각이었죠. 뭔가 이제 반직선 두 개가 한 점에서 만나는 이게 각이었어요. 그래서 이제까지는 각의 크기다. 그럼 어떻게 하면 각의 크기가 되냐면은 이제 각도기로 쟀죠. 여러분 이제 옛날에 할 때는 딱 여기 이제 이런 그림이 있으면은 요 각의 크기라는 것은 아, 내가 각도기로 딱 쟀더니 이만큼 이제 크기를 쟀어요. 크기를 쟀더니 뭐 한 사십오 도다. 뭐 이렇게 이제 쟀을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재면은 아, 가능한 각은 이제 영 도부터 삼백육십 도까지 가능해요. 왜냐면 이게 한 바퀴가 몇 도죠? 한 바퀴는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니까 아무리 커봤자 한 바퀴가 대-, 넘을 수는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앞으로는 각에 대한 약속을 좀 다시 다르게 이제 각에 대한 약속을 하게 할 거예요. 자, 이제까지는 딱 이렇게 주어진 요 형태에 대해서 각의 크기다 그러면은 아, 이렇게 주어진 형태에서 이제 여기 각을 쟀다면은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약속하냐? 앞으로는 이제 아, 사십오 도다. 그럼 사십오 도다 하면 어떻게 약속하냐면은 처음에 반직선이 하나 있어요. 처음에 반직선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얘를 이제 뭐 시초선 이렇게 부를게요. 시초선. 처음에 반직선이 하나 있는데 얘를 이제 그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는 거예요. 시계가 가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킬 건데 얼마나 회전시키냐, 얘를 이제 사십오 도만큼 회전을 시킨다. 그래가지고 딱 그리는 이제 요런 그림 이렇게 얘를 이제 사십오 도의 각이라고 이제 약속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까지는 각이라는 것은 이렇게 딱 하나로 주어져 있으면은 각의 크기, 그러면 요 크기를 쟀는데 이제부터는 어떻게 약속하냐? 처음에 선이 하나 있는데 사십오 도라는 각은 이제 얘를 이동시키는 거예요. 요 선을 돌리는 거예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사십오 도에 해당되는 만큼 돌리면은 그것을 이제 각이라고 약속하죠. 뭔가 느낌이 좀 다르죠. 그냥 뭔가 멈춰 있다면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자, 용어가 있습니다. 처음에 있던 그 선을 뭐라고 하냐면 시초선 이렇게 부르고 움직여서 간 선을 동경이라고 해요. 동이라는 것이 움직인다 그런 뜻이에요. 이제 자, 이거 말을 보기 전에 예를 좀만 더 들어볼게요. 예를 예를 들어보고 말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만약에 백오십 도다. 뭐 백오십 도다. 그럼 백오십 도의 각은 어떤 각이냐? 처음에 시초선이라는 게 있어요. 처음에 반직선, 시초선이 있는데 걔를 이제 돌리는 거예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요. 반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백오십 도만큼 이렇게 돌리면 돼요. 백오십 도만큼 돌려가지고 요 선이 이제 이렇게 돌아갔어요. 자, 이렇게 돌아가면은 이거를 이제 동경이라고 부르고 요 이제 시초선과 동경이 백오십 도를 표현한 그런 이제 그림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예를 하나 또 들어볼게요. 한번. 이번에는 뭐 사백 도. 사백 도라는 거 이제까지 없었죠? 사백 도라는 건 없었는데 이것도 똑같이 한번 예를 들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시초선이 먼저 있어요. 반직선. 근데 얘를 돌려요. 얘를 돌리면은 어떻게 돌아가죠? 한 바퀴가 돌면 우선은 삼백육십 도를 돌았죠. 한 바퀴가 돌면 삼백육십 도고 그 다음에 또 더 돌아야죠. 사십 도만큼 더 돌아야 돼요. 그래서 얘는 한 바퀴가 돌고 사십 도만큼 더, 더 돌았다. 동경. 아, 얘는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고 사십 도만큼 더 돌은 요런 이제 형태가 되는 거예요. 사백 도에 대한 동경은. 자, 그 다음에 뭐 한, 이런 예도 있어요. 마이너스 삼십 도. 어, 마이너스 삼십 도 이런 거 없었는데 어떻게 약속을 하냐? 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시초선이 먼저 반직선이 있어요. 근데 마이너스 하면 어떻게 돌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게 약간 그 이제 그 삼십 도 이렇게 얘기했다면은 거꾸로 도는 거예요. 거꾸로. 거꾸로 이제 반대 방향으로 삼십 도만큼 회전해가지고 나오는 요 선이 이제 동경 부르고 이제 시초선과 동경 마이너스 삼십 도를 표현한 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한번 말을 읽어볼게요. 처음에 있던 그 반직선을 시초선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아, 얘가 움직여서 간 게 동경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래. 근데 이제 시계 방향이 도는 방향과 반대인 방향을 양의 방향, 이거는 이제 수학에서의 약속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시계가 도는 방향을 음의 방향이라고 하자. 이렇게 반대 요, 요 방향, 이렇게 시계가 도는 반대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다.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마이너스 방향이다. 그래가지고 아, 뭐 백오십 도 그러면은 요 방향으로 이제 백오십 도 도는 거고, 마이너스 삼십 도 그러면은 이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십 도 도는 거예요. 삼십 도만큼 도는 거예요. 물론 플러스 삼십 도 이거는 플러스 생략해서 쓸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까지는 각을 그 딱 주어진 각 아니면 요 각, 그럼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니까 분명히 그거보단 작았을 거예요. 영 도부터 삼백육십 도. 근데 지금은 이제 시초선이 있고 그 다음에 회전을 시키는 거죠. 시계 방-, 방향이든 반시계 방향이든 회전을 시키니까 아, 삼십, 삼백육십 도보다 더 많은 각도 그림으로는 표현할 수가 있게 돼요. 한 바퀴 돌고 더 돌면 되니까. 그 다음 마이너스 삼십 도 같은 경우도 이제 거꾸로 이제 가면 되니까 아, 각이 이제 확장이 됐다. 각의 범위가 영에서 삼백육십 도가 아니라 확장이 됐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문제 일 번을 볼게요. 자, 시초선, 시초선과 동경의 위치를 그려라 그러는데, 시초선은 보통 그 이제 이렇게 딱 좌표 평면이 있으면은 요선, 요선 약간 X축의 양의 방향인 이 선을 보통 시초선으로 해요. 막 시초선이 막 이상한 걸 바꿔서 하는 건 잘 안 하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시초선을 그냥 이렇게 그리도록 합시다. 얘가 이제 시초선 오엑스라고 했으니까 얘가 시초선이에요. 자, 근데 백이십 도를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시초선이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거예요. 회전. 회전하는데 얼마나 회전하죠? 백이십 도만큼 회전해야 되죠? 백이십 도만큼 회전해야 돼요. 그러면은 뭐 그냥 이렇게 딱 그려도 되는데, 여러분이 백이십 도 하면 얼마나 회전한 것 같아요? 얘는 뭔가 아 얘는 이제 아 구십 도만큼 회전하고 또 삼십 도만큼 더 갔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줘도 됩니다. 이게 일 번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오백칠십 도예요. 오백칠십 도면은 여러분이 어떻게 회전시킬까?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시초선이 있고요. 아, 얘는 동경이었어요. 그 다음에 오백칠십 도인데요. 한 바퀴 돌면 삼백육십 도죠? 그럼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고 한 바퀴를 돌렸어요. 그럼 이제 얼마나 남죠? 한 바퀴 돌고 얼마나 더 가야 되죠? 삼백육십 도면은 이백십 도를 더 가야 되죠? 아, 이백십 도를 더 가야 돼요. 그럼 이, 아, 얘는 또 백팔십 도만큼 더 가고 삼십 도만큼 더 가면 되죠. 그럼 얘는 실제로 어떻게 돌린 거예요? 한 바퀴 돌리고 반 바퀴 돌리고 삼십 도만큼 더 갔어요. 아, 얘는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에 백팔십 도만큼 갔다는 것도 반 바퀴 돌린 다음에 삼십 도만큼 더 갔구나. 그래서 얘는 약간 요런 식의 그림이 될 거예요, 이제. 그래서 아, 얘는 뭔가 한 바퀴가 돌고 또 반 바퀴 간 다음에 삼십 도만큼 더 갔다. 얘가 이제 그 오피, 얘가 이제 동경이다. 이백, 오백칠십 도를 나타낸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익숙한 각이 뭐가 있죠? 한 바퀴는 삼백육십 도 익숙하죠. 그 다음에 반 바퀴는 백팔십 도도 익숙하고 직각 구십 도도 익숙하죠. 그 웬만하면은 삼백육십 도, 백팔십 도, 구십 도 이런 걸로 나타내는 게 좀 더 보기가 좋아요. 자, 문제 일 번에 삼 번도 한번 나타내 볼게요. 마이너스 삼백십오 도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엑스가 시초선이에요. 얘는 시초선. 그 다음 마이너스 삼백십오 도는 얼마나 가야 되죠? 분명히 마이너스니까 거꾸로 가야 돼요. 거꾸로 시계가 도는 방향으로 가는데, 아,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죠? 얘는 잘 보니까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에다가 플러스 사십오 도를 하면 되는 거예요. 한 게 어떻게 한 거예요? 거꾸로 한 바퀴를 돌렸는데, 아, 돌리고 나니까 어떻게 했어요? 너무 많이 돌았죠? 다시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십오 도만큼 다시 또 백을 해야 돼요. 그래서 거꾸로 한 바퀴 돈 다음에 다시 또 사십오 도만큼 또 올라가니까 결국은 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실제로 얼마나 가냐면 거꾸로 그냥 이만큼 딱 간 거죠. 한 바퀴 돌아서 굳이 이렇게 안 가도 그냥 바로 이만큼 딱 갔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바로 갔다 생각해도 됩니다. 자, 그럼 책의 밑에 있는 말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초선은 고정되어 있는데 이제 동경은 하나로 정해져. 이런 말 나와요. 무슨 말이냐면은 아, 뭔가 시초선이 하나, 시초선이 고정돼 있어요. 근데 크기가 정해진다는 게 뭐냐면은 뭐 오백칠십 도다. 이런 식으로 오백칠십 도를 그려라 그러면은 하나밖에 그릴 수가 없죠. 아까 전에 그린 거 요거 오백칠십 도를 그려라 그러면은 당연히 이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거꾸로, 거꾸로 만약에 그냥 요 그림을 하나 줬어요. 요 그림을 하나 줘놓고는 얘가 몇 도를 나타내는 거니? 이렇게 물어보면은 분명히 얘는 시초선이고요. 동경인데 아, 이게 삼십 도인 건 알겠어요. 근데 이게 지금 어떤 각을 나타내는 거냐 하면은 어떻게 알아요? 이거를 한 방에 올라갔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한 바퀴를 돌고 나서 또 갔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두 바퀴를 돌고 갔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거꾸로 갔을 수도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림은 삼십 도인데 한 번에 갔는지 한 바퀴 돌고 갔는지 뭐 거꾸로 갔는지 이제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게 한 이렇게 돌아서 갔는지 어떻게 갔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냐? 아, 얘는 일반적으로 한 바퀴를 돌고 갔으면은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고 삼십 도 간 거고, 두 바퀴 돌고 갔으면은 삼백육십 도에다가 이를 곱한 두 바퀴를 돌고 또 삼십 도 간 거고, 뒤로 한 바퀴 돌고 갔다면은 마찬가지로 얘도 아까 이거 한 것처럼 뒤로 한 바퀴 돌고 거꾸로 한 바퀴 돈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라갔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어떻게 쓸 수 있냐? 아, 일반적으로 어떻게 쓰냐면 일반적으로는 아, 뭔가 삼백 몇 바퀴를 돈, 돈지 모르니까 이렇게 이제 쓸 수 있습니다. 그럼 n은 이제 뭐라고 하냐? n은 이제 회전수예요. 회전수. 그러니까 n이 일이면 한 바퀴 돌고 간 거고, n이 이면은 두 바퀴 돌고 간 거고, n이 영이면 바로 간 거고, 마이너스 일이면은 거꾸로 한 바퀴 돈 다음에 간 거다. 그래서 다 요런 이제 그림이 나타낸다. 자, 그래가지고 일반적으로 시초선과 동경이 나타내는 각의 크기가 알파면은, 아, 요 각의 크기가 알파면은, 요 각이 이제 알파면은 이제 몇 바퀴를 동, 돌고 간지 모르니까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 여기서 n은 뭐, 뭐라고 했어요? n은 얼마나 회전했냐 하는 회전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각을 뭐라고 하냐? 일반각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일반각을 구해라 하면요, 우리 고등학교 때는 그림을 하나 그려놓으면은 이렇게 몇 바퀴 돌았나 이렇게 바퀴수를 표현하고 구분하지 않아요. 고등학교 때는. 그렇기 때문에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니까 그 일반각이라고 이제 불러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에다가 알파를 더합니다. 뭐 보통 알파는 뭐 영 도부터 삼백육십 도까지 이렇게 쓴다고 하는데요. 뭐, 뭐 이렇게 쓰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거는 자기 마음이에요. 마이너스 백팔십 도부터 뭐 백팔십 도 이런 식으로 쓰는 사람도 있고, 뭐 이거는 뭐 자기 마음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렇게 쓰긴 씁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밑에 있는 문제를 봐볼게요. 다음 각에 이제 동경이 나타내는 일반각을 삼백육십 도 플러스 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내라. 자, 그러면은 뭐, 아, 단 조건을 줬네요. 단 조건을 이제 요 조건을 줬다. 그럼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먼저 그려보세요. 사십 도, 사십 도 물론 뭐 익숙해지면 바로 할 수 있는데 사십 도는 어떤 거죠? 이제 그냥 사십 도를 그리는 게 아니라, 아, 이게 시초선이 있을 때 시초선이 얼마나 회전했죠? 시초선이 회전했는데 얘가 아, 사십 도만큼 회전했다. 얘가 사십 도만큼 회전한 거죠. 자, 그러면 일반각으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 그림, 이 동경이라는 건 요 그림인데 몇 바퀴 회전한지 모르잖아요. 그림만 보면은. 그래서 얘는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삼백육십 도에다가 n을 곱한 다음에 사십 도를 더하자. 실제로도 사십 도가 요 안에 들어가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번은 팔백사십 도예요. 팔백사십 도는 그냥 한 번에 생각하기가 쉽지 않죠? 그럼 어떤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이 번 요다 해볼게요. 자, 우선 삼백육십 도를 돌려보세요. 한 바퀴를 돌리고, 근데 어떻게 해요? 한 바퀴 돌린 걸로 부족하죠? 몇 바퀴 돌릴까요? 얘는? 우선 두 바퀴 돌릴게요. 두 바퀴. 두 바퀴 돌리면 어떻게 되죠? 두 바퀴 돌리면은 칠백이십 도고, 그 다음에 백이십 도 더하면 팔백사십 도가 되는 거죠. 아, 그럼 얘는 그림을 그려보세요. 먼저. 연습이니까, 처음이니까. 그래서 시초선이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한 바퀴, 두 바퀴를 돌려요. 먼저 두 바퀴를 돌리고, 두 바퀴를 돌린 다음 또 얼마나 가야 되죠? 한 바퀴, 두 바퀴 돌린 다음에 이번에는 백이십 도만큼 가야 되니까, 아, 요런 식의 형태가 되는 거죠. 근데 두 바퀴 돌리고 백이십 도인데 실제로 그림만 보면 얼마나 가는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각을 나타내라 그러면 얘도 삼백육십 도에다가 얘는 두 바퀴 돌았지만 그리고 나면은 몇 바퀴인지 이제 그 바퀴수를 표현 안 하기 때문에 n을 곱하고 그 다음에 백이십 도를 더하면 된다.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길 거예요. 이것도. 세 번째 것도, 아, 마이너스 육십 도예요. 마이너스 육십 도면은 물론 이렇게 그냥 써도 돼요. 삼백육, 난 몇 바퀴 돌린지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이제 써도 되는데, 뭐 이렇게 쓰지 말라고 여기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쓰지 말라고 하니까 이런 표현도 괜찮지만 그려봅시다.
거꾸로 육십 도만큼 간 거죠. 거꾸로 육십 도. 거꾸로 육십 도만큼 갔다는 거 실제로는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면 얼마나 간 거죠? 앞으로 가면은 앞으로 돌렸으면 얘는 삼백 도만큼 돌린 거랑 똑같죠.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있냐? 몇 바퀴를 돌린지 모르지만 삼백 도만큼 또 갔다. 그런 표현을 쓰면 됩니다. 이렇게. 그다음 마이너스 육백오십 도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이제 그려보고 해도 되지만 얘는 이제 뭐 삼백육십 도인데 몇 바퀴를 돌려볼까요? 이번에는 거꾸로 두 바퀴를 돌리고 그 다음에 얘는 이게 마이너스 칠백이십 도니까 마이너스 육백오십 도 되려면은 그 다음에 플러스, 어, 칠십 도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아 실제로 얘는 뭐예요? 거꾸로 두 바퀴를 돌리고 거꾸로 두 바퀴를 돌린 다음에 칠십 도만큼 앞으로 또 간 거죠. 그러니까 몇 바퀴 돌린지 모르니까 쓸 때는 이제 사 번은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하면 됩니다. 자, 이제 내려가 볼게요. 몇 사분면의 각이라는 건요. 자, 시초선은 이제 이걸로 그냥 약속합시다. 시초선은 요거, 요게 이제 시초선, 이거는 이제 그냥 약속이에요. 자, 그때 이제 동경을 그렸더니 동경이 일 사분면에 있으면은 일 사분면의 각, 동경이 이 사분면에 있으면 제이 사분면의 각, 삼 사분면에 있으면 삼 사분면의 각이고 사 사분면에 있으면 사 사분면의 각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런 데 있으면 어떡할까요? 동경이 딱 이렇게 축에 걸쳐 있어요. X축, Y축에. 이런 경우는 뭐라고 했냐면은 아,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몇 사분면의 각을 하기 위해서는 천이백십 도가 있으면은 이런 식의 형태로 바꾸는 거예요. 일반각 형태로. 바꾸고 나니까 어때요? 얘는 아, 얘는 어떻게 간 건지 딱 느낌이 오죠? 어떻게 이동했어요? 삼백육십 도에다가 삼을 곱했다는 건 몇 바퀴 돌렸죠? 우선은 하나, 둘, 세 바퀴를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백삼십 도, 백삼십 도만큼 더 갔다. 그래서 아, 얘는 이 사분면의 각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한 거, 표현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뭔가 여기가 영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가 되면은 좀 표현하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문제 삼 번도 이제 사백이십 도는 삼백육십 도에다가 육십 도를 더했구나. 얘는 뭐냐면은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육십 도만큼 더 갔으니까 이렇게. 아, 시초선은 항상 얘가 시초선이에요. 요거 X축의 양의 방향인 반직선. 그래서 얘는 제 일 사분면이다. 각이다. 그 다음에 구백사십 도도 마찬가지예요. 우선 삼백육십 도를 몇 바퀴 돌릴까요? 한 두 바퀴 돌려볼까요? 두 바퀴 돌리면 얘는 칠백이십 도가 되죠. 칠백이십 도가 된 다음에 구백사십 도니까 얘는, 어, 이백이십 도를 더하면 되네요. 그럼 얘는 실제로 어떻게 움직였죠?
자, 요거는 시초선이에요. 시초선. 자, 우선은 두 바퀴를 돌렸어요. 두 바퀴 돌린 다음에 이백이십 도만큼 더 돌았어요. 이백이십 도면은 아, 우선 백팔십 도, 아, 요, 요만큼 가는 건데 이백이십 도. 두 바퀴 더 돈 다음에 이백이십 도만큼 갔으니까 얘는 제 삼, 사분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뭐 삼 번도 마찬가지예요. 삼백육십 도 한 바퀴를 돌리는데 몇 바퀴 돌릴까요? 이번에는 거꾸로 두 바퀴 돌릴게요. 거꾸로 두 바퀴 돌리면은 마이너스 칠백이십 도죠. 그 다음 어떻게 해주면 되죠? 얘는 더하기, 어, 백사십 도네요. 자, 그럼 얘는 실제로 어떤 각이죠? 시초선이 있으면은 거꾸로 두 바퀴 돌린 다음에 다시 백사십 도. 아, 백사십 도면 이제 요만큼 더 갔구나. 해놓고 보니까 몇 사분면이죠? 얘는 이 사분면이다. 그래서 마지막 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칠백사십오 도다. 그러면은 아, 이것도 한 대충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거꾸로 두 바퀴 돌려볼게요. 마이너스 칠백이십 도. 어떻게 하면 되죠? 마이너스 칠백사십오 되려면은 이십오 도 빼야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시초선이면은 우선은 거꾸로, 거꾸로는 시계 방향이에요. 거꾸로 두 바퀴 돈 다음에 또 이십오 도만큼 이번에는 마이너스니까 밑으로 내려가야 되죠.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몇 사분면이에요? 제 사 사분면이다. 그래서 이제 이제까지 한 거는, 아, 각이라는 것은 이제 주어진 걸 딱 하나의 그 멈춰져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시초선이 있어가지고 얘가 이렇게 딱 회전시켜가지고 되는 게 각이다. 그렇게 이제 약속하니까, 아, 마이너스 각도 약속이 되고, 그 다음에 뭐 삼백육십 도보다 큰 각이 약속이 돼요. 자, 그럼 오엑스 한 번만 해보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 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백 도가 있어요. 자, 이거는 같은 각이다. 오엑스. 그 다음, 그리고 사십 도하고 사백 도는 뭐가 같다. 자, 한번 이제 빈칸을 잘 채워봅시다. 자, 사십 도하고 사백 도는 같은 각일까요? 아니요, 이건 다, 다른 각이에요. 이건 다른 각이에요. 그럼 뭐가 같아요, 이거는? 사십 도랑 사십 도는, 사백 도는 실제로 그림을 그리면은, 아, 이렇게 시초선이 있으면은 사십 도는 그냥 바로 올라가 가지고 그리면 사십 도만큼 그리면, 그리면 되는 거죠. 사십 도. 근데 사백 도라는 건 뭐예요? 사백 도라는 거는 한 바퀴를 돌린 다음에 사십 도만큼 올라가야 사백 도가 되는 거죠. 동경이.
그래서 시초선이 같으면은 아, 동경이 가가 아니라 이네요. 동경이 같다. 이렇게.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동경이 같으면 같은 각이냐 이렇게 착각할 수가 있는데요. 얘는 사실 이제 그 한 바퀴를 돌리는 걸 구분 안 하는 거는 그림상 이제 고등학교에서 안 하는 거지 실제로는 다른 각이에요. 그냥 요 표, 요 그림으로 표현할 때만 같은 거지. 그래서 요건 절대 헷갈리면 안 됩니다.